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작은 QT로 오늘 하루를 활짝 열어봅시다. 전도사님이 오늘 읽을 본문은요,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공주가 상자를 열어보니 거기에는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공주는 우는 아이를 보자 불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주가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기일 거야. 그때 아기의 누이가 나가서 공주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가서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 여자를 구해올까요? 아이가 자라나자 여자는 아이를 공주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공주는 아이를 자기 아들로 삼았습니다. 공주는 그 아이를 물에서 건져내었다 해서 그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제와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는요, 사실 조금 생략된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생략되어 있었냐면, 어제 이집트에 새로 뽑힌 왕이 히브리 사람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는 모습들이 본문에 담겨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걱정 때문에 히브리 사람들을 이 애굽의 왕이 점점 줄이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취했냐면요, 잔인하게도 여자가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게 되면 여자아이들만 키울 수 있게 하고 남자아이들은 강에 빠뜨려서 죽이게끔 이렇게 이 정책을 폈거든요. 이 물에 아이를 빠뜨려 죽인다라는 엄청 끔찍한 일이잖아요. 그만큼 이 시대의 애굽 왕은 이 피도 눈물도 없이 잔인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내용에서 이어지는 내용을 잘 살펴보면 공주가 이 나일강 근처에서 이 목욕을 하러 갔다가 어떤 아이가 바구니에 담겨 있는 거를 발견하게 돼요. 그 내용부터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공주가 상자를 열어보니 거기에는 남자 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공주는 우는 아이를 보자 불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주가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기일 거야. 아멘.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를 낳게 되었는데 모세가 남자아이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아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바구니에 두고 이 나일 강가 풀숲에다가 이렇게 숨겨놨던 거예요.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집트의 공주가 그 근처에 목욕을 하러 갔다가 그 바구니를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 바구니를 보고, 아, 이 아이는 분명히 히브리 사람이 여기에 버려두었던 아이인 것 같아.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이어지는 구절 전도사님 읽어보죠. 그때 아기의 누이가 나가서 공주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가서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 여자를 구해올까요? 이 공주에게 그 아기의 누이가 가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아기가 버려졌는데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일 사람을 제가 구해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래서 누구를 구해갔냐면요, 모세의 어머니를 데리고 갔어요. 즉 무슨 이야기예요? 모세는 어머니가 나일강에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되었지만 이 공주를 만나게 되고 공주가 그 아이를 키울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 젖을 먹일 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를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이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계속 듣다 보면, 이 이야기를 계속 묵상하다 보면 모세가 그냥 죽을 운명은 아니었구나. 모세가 아버지, 어머니, 누나랑 다 떨어져서 혼자 외로이 지나며 혼자 고아로 자라며 그냥 죽을 사람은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었어요. 왜 모세는 죽지 않았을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한 또는 이스라엘을 향한 큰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이어지는 구절 전도사님이 읽어보죠. 아이가 자라나자 여자는 아이를 공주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공주는 아이를 자기 아들로 삼았습니다. 공주는 그 아이를 물에서 건져내었다 해서 그 아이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아멘. 그렇게 그 아기를 궁으로 데려가게 되고 자신의 어머니도 또 누나가 데리고 가서 젖을 먹이게 하고 공주가 그 아이를 보다가 자신의 아들로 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기는 궁궐에서 자라게 되는데 이 아이의 이름이 모세예요. 모세라는 뜻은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말뜻이죠. 우리 사랑부 가족들, 그 이야기 기억나요? 노아의 이야기 기억나나요? 죄인들이 물에 빠져서 다 죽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노아만 물에서, 홍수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게 되었죠. 또 물과 관련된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요? 복음서에서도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고 자신도 걸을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만 바라보고는 물 위를 걸었다가 딴 데 풍랑에 휩쓸려서 두려움을 갖다 보니까 물속에 쏙 빠지게 되었죠.
이 성경에 물과 관련된 내용은 심판과 관련된 이야기와 많이 겹쳐져요. 그래서 이 물에서는 사람이 살 수 없이 물에 빠져 죽다 보니까 물에서 건져내는 것, 이것을 구원의 의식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은 물에서 건져내다 이기도 하지만 구원을 받았다 라는 뜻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라는 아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건져내, 그 심판에서 건져낼 계획들을 품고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기의 이름이 모세가 되었겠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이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어려운 일 가운데서 곤경 가운데서 건져냄을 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의 이 어려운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구나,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저께 전도사님이 기도 부탁을 드렸죠. 우리 백 선생님 아드님 되시는 강성근 집사님이 많이 몸이 안 좋고 위독한 상태라고 전해 들었습니다. 우리 강성근 집사님께서도 오늘 모세와 같이 이 물에서 건져냄을 받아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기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모든 어려움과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큰 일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어려움 가운데서도 분명히 건져내실 거다라는 믿음 또한 생기게 되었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건져냄을 받기를 소망하고, 우리 강성근 집사님도 투병 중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건져주셔서 여러분들과 우리 집사님을 크게 쓰임받는 그런 귀한 종으로, 귀하고 신실한 주님의 자녀들로 양육해 가시기를, 훈련시켜 가시기를 전도사님이 소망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QT 맺도록 하죠. 기도손, 기도눈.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우리를 건져주신 이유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라는 뜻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건져냄을 받는다면 하나님 나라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곤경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에서 그들을 건져내사 하나님 나라 위하여 달려갈 수 있는 믿음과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도 QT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우리 강성근 선생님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그런 신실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권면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도 출애굽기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봅시다. 안녕.